같이 하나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역대하 이십 장 이십 절에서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육백팔십이 쪽이고요. 역대하 이십 장 이십 절에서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 한 절씩 돌아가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이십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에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유다 사람이 들망대에 이르러 그 무리를 본즉 땅에 엎드러진 시체들 뿐이요 한 사람도 피한 자가 없는지라. 넷째 날에 무리가 브라가 골짜기에 모여서 거기서 여호와를 송축한지라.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곳을 브라가 골짜기라 일컫더라. 그들이 비파와 수금과 나팔을 합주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전에 나아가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사밧의 나라가 태평하였으니 이는 그의 하나님이 사방에서 그들에게 평강을 주셨음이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를 신뢰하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이 살면서 극한의 상황을 어, 느낄 때가 있습니다. 사람마다 성격이 다르고 또 가치관이 다르고 환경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우리는 심리적으로 또 신체적으로 어떤 한계를 시험받는 상황에 닥치게 되면 우리는 어떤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어떤 우리가 기술이 크게 발전해서 많은 부분에서 우리가 안전은 확보했다고는 하지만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자연재해들이 있죠. 뭐 지진이라든지 홍수, 산불, 태풍과 같은 자연재해 앞에서 우리는 여전히 생명의 위협을 느낍니다. 가끔 뭐 동영상 같은 걸 볼 때 예전에 일본에서 있었던 그 쓰나미 어떤 영상들을 보게 되면 지금도 뭐 두렵고 어떻게 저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그런 생각들이 어, 떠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연재해뿐만 아니라 어떤 배나 비행기로 인한 사고, 또는 우리가 어떤 깊은 산에 갔을 때, 또 산행을 갔을 때 산속 또는 바다에서의 고립과 같은 조난을 통해서도 우리는 어, 생명의 위협을 느낍니다. 또는 생사를 오가는 중병이라든지 수술 앞에서 우리는 내가 이 병을 극복하고 내가 이 수술을 마치고 살아남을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두려움을 우리는 한 번씩은 다 갖게 된다는 겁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우리의 주변에서 사랑하는 사람들, 사랑하는 가족의 죽음이라든지 또는 가족과 어떤 친구의 배신, 그리고 이혼이나 관계의 단절을 통해서도 우리는 생명이 끊어지는 것 같은 고통을 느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경제적인 파탄으로 인해서 또 사회적으로 어떠한 낙인이 찍히거나 명예가 실추되는 일들로 인해서 우리는 정말 생명이 끊어지는 것 같은 그런 고통과 아픔들을 겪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신앙적으로도 극한의 상황들이 여러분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때 그렇습니까? 정말 나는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간다고는 하지만 하나님이 나의 인생 가운데 침묵하고 계시는 것 같을 때, 침묵하실 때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극한의 상황에 처한 것 같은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또 믿음과 그 현실의 괴리 앞에서 우리는 또 신앙의 극한의 상황들을 겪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했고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았기 때문에 순종을 했습니다. 그런데 순종의 대가가 고통으로 다가올 때, 고통으로 임할 때 우리는 극한의 상황에 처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극한의 상황 앞에서 일반적으로 우리는 어떠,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오늘 우리가 읽어보게 되겠지만 여호사밧도 놀랐다고 말합니다. 두려웠다고 말을 합니다. 우리는 놀라거나 두려움에 떱니다. 뭐 믿는 자라고 놀라지 않고 두렵지 않은 건 아니겠죠. 믿는 자도 그런 극한의 상황 앞에서는 당황하기도 하고 앞이 캄캄하기도 하고 어찌할 바 모르, 모르겠는 마음들이 들기도 하고 발이 땅에 붙어서 떨어지지 않는 것 같은 여러분 그런 어려움을 겪는다는 겁니다. 우왕좌왕하고 어쩔 줄 몰라 합니다. 여러분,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자들은 언제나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그 극한의 상황에서도 피할 길이 어디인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피할 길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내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약속의 말씀을 떠올리며 그 말씀을 붙잡고 우리는 그 통로를, 그 과정을 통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생존의 위협, 생존을 위협받는 상황에서 뭐라고 권면하냐면 하나님만을 신뢰하라고 권면합니다. 오직 주만 바라보고 그 주님의 약속의 말씀만을 붙잡고 그 극한의 상황들을 이겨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왜 하나님만을 신뢰해야 합니까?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약속의 말씀만을 우리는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우리에게 찾아오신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신 그 하나님이 바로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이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은 능치 못함이 없으십니다. 우리가 어떠한 극한의 상황 가운데 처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극한의 상황에서 그 생명의 위협 가운데서도 언제든지 얼마나 얼마든지 우리 하나님은 건져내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우리가 약속의 말씀을 붙잡아야 되는 이유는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하신 말씀은 언제 언제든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오늘 본문은 이 생존을 위협받는 극한의 상황에서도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여 순종하고 그 승리를 보장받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큰 구원을 경험한 한 사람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우리가 확인했던 것처럼 여호사밧입니다. 여러분, 여호사밧은 누구입니까? 아사왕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그 이스라엘이 분열되고 난 뒤로 네 번째 유다의 왕위에 올랐던 왕이 바로 여호사밧입니다. 오늘 본문에 앞서서 이 여호사밧에게 일어났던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을 보면 여호사밧에게 일어났던 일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데 그 내용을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려보면 이런 내용입니다. 모압의 연합군들이 유다를 침공합니다. 그 침략 소식에 여호사밧은 온 유대, 유대에 금식을 공포합니다. 그 왕의 명령을 들었던 백성들은 예루살렘으로 다 같이 모입니다.
그리고 여호사밧은 그 성전에서 백성들을 대표해서 하나님께 구원을 간청하죠. 뭐라고 간청합니까? 하나님, 우리를 치러 온 저 큰 대군을 우리는 대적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 우리는 방법도 모르겠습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볼 뿐입니다. 라며 하나님께 여호사밧은 구원을 간청합니다. 그 여호사밧의 간청에 하나님은 그 선지자들을 통해서 여호사밧과 백성들을 안심시키죠. 두려워하지 말아라. 전쟁의 승패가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있다. 여호와에게 있다. 말씀하시면서 너희들은 결코 이 전쟁에서 싸울 일이 없다. 오직 너희가 할 것은, 너희에게 일어날 일은 오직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큰 구원만을 너희들이 목격하게 될 거라고 하나님은 말씀해 주십니다. 그 하나님의 응답에 여호사밧과 백성은 하나님께 경배와 찬양으로 화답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그 위기 앞에서, 생존의 위협 앞에서 하나님의 뜻이 전달된 이후, 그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난 이후에 여호사밧과 백성들의 모습, 그들의 행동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전쟁으로 말하면 모압 연합군과의 실제 전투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말씀이 실제로 어떻게 이루어지고 성취되는가를 우리에게 확인시켜주고 있는 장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다음 날 아침에 여호사밧과 백성들은 드고아 광야로 출정합니다. 드고아 광야를 향해서 나아갔다고 성경이 말합니다. 여러분, 드고아라는 지역으로 왜 나아갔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 적군들의 예정된 진입로가 어디라는 것을 귀뜸해 주셨는데 그 귀뜸한 것을 그들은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그곳을 향해서 나아간 것입니다. 십육 절에 보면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로 내려가라. 그들이 시스 고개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골짜기 어귀 여루엘 들 앞에서 만나려니와. 하나님께서는 지금 모압 연합군이 어느 경로를 통해서 공격해 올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이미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여호사밧과 그의 군대에게 그들이 나아갈 길을 알려주신 겁니다. 그리고 그 군대는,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그 하나님이 말씀하신 곳으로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여호사밧과 군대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있는가를 이 장소를 통해서도 우리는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때 그 나아가는 백성들을 향해서 여호사밧은 권면하죠. 그 말씀이 오늘 본문 이십일 절입니다. 아, 이십 절입니다. 자, 우리 이십 절 한 번만 다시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배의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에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그 하나님이 명하신 드고아 광야로 나아가는 그 군대를 향해서 여호사밧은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의 선지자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견고케 될 것이고 너희의 앞길이 형통할 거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선지자들을 신뢰하라는 말은 그들이 전한 하나님의 말씀, 전날에 하나님께서 야하시엘 선지자를 통해서 구원을 예고해 주셨는데 그 말씀을 전적으로 믿으라는 권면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사밧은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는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 앞에 어떠한 위협과 위기의 상황이 우리 앞에 닥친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만을 붙잡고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믿으면 우리는 흔들릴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놀랄 만한 상황, 두려워할 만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으면 우리는 흔들렸다가도 이내 중심을 잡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선지자들의 말을 신뢰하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 약속의 말씀을 믿을 때 반드시 전쟁에서 승리한다는 말씀입니다. 지금 이스기야 여호사밧은 이 백성들을 향해서 확신에 차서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냥 듣기 좋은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형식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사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사밧 안에 있는 그 구원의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 확신을 가지고 백성들에게 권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호사밧과 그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는 하나님과 그 말씀에 대한 확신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그 다음 조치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백성과 왕들이 함께 의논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의논한 결과가 무엇이냐면 노래하는 자들을 대열의 선두에 세웠다는 것입니다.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사밧과 백성들이 찬양대를 전열의 제일 선두에 세웠다고 합니다.
왜 이런 결정을 했을까요? 여러분, 전쟁에 있어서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전술이 중요하고요. 병력이 중요하고 무기가 중요합니다. 어떤 전술을 가지고 있는지, 상대의 허를 찌를 수 있는 전술을 가지고 있는 자가 승리할 것이고, 상대병보다 더 많은 병력을 가지고 있는 자가 승리할 확률이 더 높을 것입니다. 아무리 병력이 많아도 최첨단 무기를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 싸움이 되지 않는 거죠. 그런데 오늘 유다는 그 전투에 나아가는, 출정하는 그 백성들의 행렬의 제일 앞에 어떠한 전술도 아닌, 어떠한 병력도 아닌, 최신 무기도 아닌 여호와의 찬양대를 제일 앞에 세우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찬양대를 전열의 제일 앞에 세웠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신뢰했다는 뜻입니다. 왜 그러냐면 십칠 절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해 주십니다. 너희는 나아가라. 그러나 결코 싸울 일은 없을 거라고 그랬습니다. 충돌이 없다는 겁니다. 직접 물리적으로 서로 엉키고 성켜서 싸울 일이 결코 없다는 거죠. 여러분, 싸울 일이 없는데 굳이 앞에 병력을 댈 필요가 있을까요? 하나님의 그 싸울 필요, 싸울 일이 없다는 그 말씀을 그들은 신뢰하고 믿었기 때문에 그 대열의 제일 앞에 찬양대를 세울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선두의 찬양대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온전한 신뢰의 증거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호수아 말씀 가운데서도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정복할 때 그때의 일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나팔 부는 제사장들과 언약궤가 앞서서 행진했습니다. 그 여리고성을 함락하기 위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것은 어떠한 전술도 병력도 무기도 아닌 오직 여호와가 명하시는 대로 하루에 한 바퀴씩, 마지막 날 일곱째 날은 일곱 바퀴를 돌고 여호와께서 외치라 할 그때에 외치는 그 일을 통해서 그 성이 무너지고 성을 점령하는 기적적인 승리를 경험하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 대열, 찬양대가 제일 선두에 섰다는 것은 여리고성 점령 때처럼 기적적인 승리가 임할 것이라는 것을 이미 우리에게 내다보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오늘 본문 이십이 절입니다. 이십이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찬양이 시작되자마자 하나님이 세우신 복병에 의해서 적들은 일격을 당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의 복병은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인지 아니면 이십삼 절의 말씀을 참고할 때 그 적들 내부에서 어떤 일어났던 분열이나 오해로 인해서 형성된 무리인 것 같다고 추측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하나님께서 전투에 개입하심으로써 그들은 전멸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과정을 거치게 됩니까? 먼저 암몬과 모압이 연합해서 세일산 주민 에돔 사람들을 진멸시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암몬과 모압이 이제는 서로 싸워서 서로 진멸합니다. 이 모든 일은 유다군이 현장에 도착하기도 전에 이미 일어난 일이고 이미 끝난 일입니다. 유다 백성들이 들망대에서 내려다보니 그들의 눈에 목격된 것은 그냥 즐비한 시체들, 시신들만 가득한 것을 여러분 그들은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거기에서 또 한 마리들, 한 말을 덧붙이고 있죠. 한 사람도 피하지 못했다는 말을 덧붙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한 사람도 피한 사람이 없다. 무슨 의미일 것 같습니까? 하나님의 완전한 승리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유다는 싸울 일이 없었습니다. 손에 피 하나 묻히지 않고 승리했습니다. 오히려 전리품만 이제 챙기면 되는 일만 남았습니다. 적군의 규모가 컸던 만큼 여러분 전리품도 엄청나게 많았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 양이 얼마나 많았는지 그 전리품들을 수거하는 데만도 사흘이 걸렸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을 통해서 승리를 경험한 이 유다 백성들은 넷째 날에 이제 골짜기에 모여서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기념하고 그 하나님의 구원을 송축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하나님께서는 이 전쟁 이야기를 통해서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모든 전쟁은 나에게 속했다. 그리고 그 속했다는 말씀을 그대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고 계신다는 것을 여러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 분명하게 드러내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호사밧의 권면처럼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자는 하나님의 약속한 승리와 형통을 실제로 경험할 수 있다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면서 내가 정말 대응할 수 없는, 맞설 힘이 없고 방법이 전혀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정신적으로도 극도의 압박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존재 자체의 의미가 여러분 흔들릴 때도 있습니다. 삶의 의미를 상실하거나 죄책감이나 수치심으로 인해서 정말 사는 것이, 하루를 또 새로운 아침을 맞이하는 것이 너무나 괴로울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눈에 보이는 것, 현실이 크게 보이는 것이 여러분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호사밧의 권면을 우리는 떠올려내고 그 여호사밧의 권면을 여러분 우리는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라. 선지자를 신뢰하라. 그러면 견고하고 승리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전지전능하다는 것은 못하시는 일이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에게는 불가능이 없다는 겁니다. 능치 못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전쟁을 하면 반드시 하나님은 원하시는 대로 승리하신다는 겁니다. 어떠한 문제가 있다면 그 문제는 하나님 반드시 해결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앞에 가로막는 자가 있다면 누가 되었던 그 가로막는 자 역시도 하나님께서는 물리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에게는 구원이 있다는 뜻입니다. 부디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찬송하며 나아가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십칠 절의 말씀에 보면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사람이 이제 그 하나님 주신 승리 가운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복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십팔 절에 도착한 그들이 제일 먼저 어디로 향하는가 봤더니 성경은 그들이 하나님의 집인 성전을 찾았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전쟁을 마치고 외부로 나갔다 왔으니 얼마나 집에 가고 싶었겠습니까? 가족들을 만나고 싶었겠습니까? 취했던 전리품들 얼마나 자랑하고 싶었겠습니까? 그 모든 것들을 다 뒤로 하고 여호사밧과 그의 군대는 즉각적으로 여호와의 성전을 찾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찬양과 감사가 끊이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던 그 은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그들은 결코 여러분 소멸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것들을 마음에 깊이 담고 걸어오는 걸음걸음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생각할 때마다 감격이 됐고 너무나 기뻐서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고 싶은 마음에 여러분 성전으로 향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성숙하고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모습입니까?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문제 앞에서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리고 그 문제가 하나님 은혜 안에서 해결되면 우리는 하나님께 오기보다는 그 해결된 문제 앞에서 기뻐서 자랑하고 싶어서 사람들을 찾고 하나님을 뒷전으로 할 때가 많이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두려움과 위기를 몰아내고 승리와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을 잊지 않고 여러분 찬양으로 끝까지 화답하는 저 여러분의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사는 길이고 그것이 바로 미래가 있는 인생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결코 멈추지 않으십니다. 계속해서 태평하게 하시고 계속해서 평안을 누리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찬양으로 끝까지 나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도우심, 그 평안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읽고 있는 책 가운데 여러분 이런 구절이 있어서 여러분들하고 잠깐 한번 나눠보고 싶습니다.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단단한 삶을 꾸리기 원한다면 한두 번의 실패로는 무너지지 않을 내면의 기반을 다져야 한다. 그래야 삶의 정점을 만날 수 있다. 여러분, 우리는 다 신앙적으로도 단단한 삶을 우리는 꿈꿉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에 수많은 위기들이 닥쳐오죠. 그런데 그런 위기 앞에서 우리가 무너지지 않을 수 있는 길은 무엇이냐면 우리 안에 있는 그 내면의 기반이 여러분 다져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내면의 기반은 어떤 연륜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믿음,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대한 신뢰와 확신이 저와 여러분의 내면의 기반이 될 때 우리는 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단단한 신앙의 길, 그 정점을 찍는 길을 경험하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삶이 우리를 속이는 것 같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희망이 보이지 않을 때도 많이 있습니다. 앞이 캄캄하고 정말 두 발이 떨어지지 않아서 어디로 발을 떼야 될지 모를 정도로 여러분 답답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라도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신뢰하는 자에게 하나님 주시는 그 약속하신 하나님의 도우심, 그 기쁨과 평안을 누리시고 그것들을 세상 가운데 알리고 전파하시는 복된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